여러분들은 마루타와 생체 실험으로 유명한 일본 칠삼일 부대의 정체가 완전 어이없는 거 알고 계세요? 중국과 전쟁을 하던 일본은 날씨가 너무 건조해서 항상 물이 부족했는데요. 그래서 물지개꾼 부대를 만들고 칠삼일 부대라고 불렀어요. 근데 중국 물이 너무 더러웠던 거예요. 그래서 최고의 의대를 수석으로 졸업한 이시이 시로라는 사람을 불러다가 해결책을 찾으라고 해요. 근데 진짜 오자마자 휴대용 정수기 개발에 성공하고 칠삼일 부대의 대장이 되는데요. 그때 마침 중국의 수많은 인구를 상대할 무기가 부족했던 일본은 완전 또라이 같은 생각을 하게 됐어요. 바로 생화학 무기로 쓸어버리는 거였죠. 일본의 지시를 받은 이시이 시로는 악마 같은 본성이 깨어나며 신나게 생체 실험을 시작하는데요. 인간과 돼지의 장기를 서로 바꾸거나 피를 바닷물로 교체하거나 독가스실에서 사람이 죽는 시간을 체크하는 실험을 한 거죠. 마루타는 일본말로 통나무라는 뜻인데 통나무 창고에 사람을 모아둬서 그렇게 부른 거래요. 그렇게 얻은 연구 결과가 얼마나 유용했는지 전범재판에서 미국은 칠삼일 부대원들을 살려주고 이 정보를 모두 가져갔대요. 아 진짜 쟤네가 만든 정수기로 정수해버리고 싶네.